안녕하세요, 별밤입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봉화군에 위치한 청량산 도립공원에 나왔습니다. 청량산은 최고봉인 장인봉으로 되어 있고 1982년에 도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여기 출발하는 코스는 여기 청량폭포 주차장에서 출발하는 코스로 다녀오려고 합니다. 코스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위치 청량폭포 봉화군 종합관광안내소 주차장이고요. 여기서 청량폭포 쪽으로 해서 저희는 바로 정상인 장인봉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장인봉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제 선학봉과 자란봉을 연결하는 하늘다리를 거쳐서 연화봉, 청량사를 거쳐서 선학정, 그리고 현재 위치인 청량폭포로 올 예정입니다. 이쪽 청량산이 여러 가지 12개의 봉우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12개의 봉우리는 다 갈 수는 없지만 일단 오늘 선학봉과 자란봉, 연화봉 쪽으로 해서 일단 멋진 경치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화군 종합관광안내소 밑쪽에 주차를 하고 출발을 합니다. 아래쪽으로는 계곡이 시원하게 흐르고 있어요. 그래서 주차를 하고 바로 한 50m쯤 가면 저 앞에 보이는 우측 임도길을 따라 등산로가 시작이 됩니다. 바로 앞쪽에 청량산 도립공원 관광안내소가 있고요. 저희가 가야 할 코스는 3코스입니다. 거리는 5.1km 3시간 되어 있고요. 저희는 입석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고 반대쪽 청량폭포에서 장인봉, 하늘다리, 비실고개, 청량사, 입석으로 해서 현재 있는 주차장까지 올 예정입니다. 장인봉까지는 1.9km고요. 저희가 이제 선학정에서 내려오게 되면은 여기까지 1km 되돌아와야 됩니다. 그러면 천천히 조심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세지 줄까?
어디 있어?
<laughs> 가방.
줘도 돼?
몸서서 못 먹겠지? 맨 위. 야옹.
민박 가는 데래.
등산로 시작하자마자 두실마을 농산물 장터라고 해서 여기 무인 주점이 있어요.
민박 가는 사람이 뭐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줘도 돼? 어?
고춧가루도 있고, 예. 자, 막걸리, 맥주, 와, 먹을 게 많네요.
어머, 이거 안 푸시면.
아, 위쪽에 지금 나무 보십시오. 아, 엄청납니다.
예? 어이,
마줄까?
인사 한번 해줘, 자기야.
맘마 줄까? 어?
아이, 야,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어.
똥똥똥 해줄까?
1년밖에 안 됐어. 1년도 안 된 것 같아. 땅콩이 엄청 작아. 안 먹는데? 아, 되게 안 먹잖아. 얘 이거 사료 먹는 애네. 얘는 사람을 좋아하는 거야.
웅디빵빵.
이거 안 먹는 거면.
등산로 초입에서 가파른 임도길로 한 15분 정도 올라오면은 이제 정상 장인봉으로 가는 이렇게 등산로 입구가 나옵니다. 이렇게, 여기부터 완전 계속 시작되는 계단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잠시 숨 한번 고르고 또 줄기차게 계단을 올라가 보겠습니다. 장인봉까지는 1.5km, 하늘다리 1.5km 올라가 봅니다. 등산로 초입부터 계속되는 계단길입니다. 계단의 경사로는 그렇게 급하지는 않고 아직까지는 올라갈 만합니다. 이쪽에 무슨 덩굴나무가 있는데 꽃이 지금 보라색 꽃이 이쁘게 피어 있는데 향기가 엄청 진한 것 같아요. 예, 어떤 꽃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앞쪽에 아까 그 덩굴나무 꽃을 지금 조회를 해보니까 으름나무 덩굴 꽃이라고 합니다. 이파리를 딱 봤을 때는 으름나무인데 저도 으름이 달린 것만 봤지 이렇게 꽃이 핀 거는 처음이라 조금 검색을 해보니까 으름 덩굴 나무라고 합니다.
이렇게 꽃이 피어 있어요. 이쪽에 으름나무가 상당히 많네요. 계속 올라가면서 지금 덩굴꽃이 피어 있어요. 이제 장인봉까지는 1.3km 계속되는 계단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산새 소리도 너무 이쁘고 상쾌하게 들리고 있어요. 산새 소리가 이쁜 게 아니고 뭐라고 해야 되나? 청량하게 들린다 해야 되나요? 딱히 표현할 말이 없습니다. 고마 좋습니다. 그냥. 이거 청량산 아침에 산행하시는 분은 저쪽 입석 코스보다는 이쪽으로 올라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해가 이제 저쪽 반대쪽 입석 쪽에서 떠오르기 때문에 현재까지 이쪽은 계속 그늘이에요. 그래서 엄청 시원하고요. 입석 쪽에서 올라오면 저 위에 보면 지금 해가 떠서 좀 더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려올 때도 여기가 경사가 좀 가파라서 조금 힘들 수도 있고요. 이쪽으로 지금 이제 또 청량산의 멋진 봉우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산새 소리 들리시나요? 이쪽에는 지금 줄기로 된 꽃이 많아요. 이것도 지금 찾아보니까 딸기꽃인데 줄딸기라고 합니다. 일반 그 딸기 나무와 조금 다르게 덩굴식으로 줄을 타고 올라가면서 꽃이 피고 아마 딸기가 열리는 것 같아요. 네, 청량산에 우뚝 솟은 바위를 보면은 지금 잘 보이시나요? 이 완전 콘크리트로다가 층층이 막 쌓아놓은 것처럼 돌과 바위와 계속 층층이 이렇게 침식작용과 쌓여져 있습니다. 이쪽이 또 우리나라 또 지질학적으로 엄청 유명한 산이라고 합니다. 이쪽에 보이는 이제 다 봉우리들도 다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다고 해요. 이쪽이 예전 등산로였나 봐요. 지금 망가져 가지고 옆쪽으로 지금 다시 계단을 놨는데, 이제 이쪽 계단로 만만치 않습니다.
이쪽으로 내려오시는 분은 아마 좀 각오를 단단히 하고 내려오셔야 될 것 같아요. 반대쪽도 뭐 제가 안 가봐서 좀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여기보다는 조금 낫지 않을까 <laughs> 생각이 듭니다. 하늘다리를 건너서 내려올 때는 청량사 쪽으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내려오려고 하니까 아주 무릎이 아주 그냥 아작날 것 같아요. 예, 청량폭포 주차장 쪽에서 지금 한 1.5km, 지금 1시간 한 10분가량 올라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정상인 장인봉 300m 있고요. 하늘다리 쪽은 200m입니다. 일단 장인봉 정상 갔다가 다시 내려와서 하늘다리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산비둘기가 나타났어요. 혼자 어떻게 여기까지 왔니? 여기 막판 경사 뭐죠? 오, 거의 뭐 한 7, 80도 됩니다, 경사가. 계단을 올라오면 이제 장인봉 전망대 소요 시간 5분이라고 합니다. 하늘다리 쪽에는 지금 햇빛이 들어와서 좀 무지 더울 것 같아요. 네, 장인봉, 청량산 장인봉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발 870m. 네, 정상까지는 대략 한 1시간 한 15분 정도 소요가 되었습니다. 네, 금강대 안내소에서 올라오는 코스가 또 있네요. 그러면 여기 또 정상 인증하고 간단하게 또 간식 하나 먹고 하늘다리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정상 아래에서 간단하게 간식 먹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쪽으로.
예, 아이고, 저는 날파리가 렌즈에 앉았군. 쟤도 또 카메라 욕심이 있나? 야, 날파리 나와. 저 카메라 렌즈 앞에 앉았어. 정상 아래쪽에서 간식을 먹고 있습니다. 또 마이크를 가방에 던져놓고 얘기를 해서 다시 마이크를 켰는데 카메라 앞에 지금 날파리가 계속 얼쩡거리고 있어요. 청량산 정상에서 내려왔고요. 이제 하늘다리 쪽으로 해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다리까지는 여기서 200m 또 계단으로 올라갑니다. 청량산 하늘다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다리는 아니고요. <laughs> 이 앞에 본격적인 청량산의 구름다리가 나타났습니다. 네, 청량산의 구름다리는 해발 800m에 설치된 자란봉과 선학봉을 연결하는 길이 90m, 높이 70m의 현수교로 국내 최고 현수교량이라고 합니다. 네, 청량산의 하늘다리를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삐그덕삐그덕 막 소리가 나요. 또 하늘다리에서 내려다보니 경치 오십시오. 밑으로 지금, 얘가 높이가 한 70m 정도 된다고 해요. 앞쪽에 봉우리하고, 반대쪽에 지금 저쪽에도 내려가는 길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계단도 보이고.
하늘다리에서 청량사로 내려가는 길도 계속되는 나무 계단길로 되어 있어요. 아침에 올라왔던 청량폭포보다는 조금 좀 덜한 것 같고요. 이쪽도 뭐 그늘은 잘 되어 있어서 뭐 이쪽으로 오나 저쪽으로 오나 크게 상관은 또 없을 것 같습니다. 현재 한 2시간 30분째 산행을 하고 있고요. 아주 천천히 뭐 휴식 취하고 촬영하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보수 전설이 담긴 나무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큰 소나무가 있어요. 앞쪽에 탑이 있고요. 청량산, 청량사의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저 뒤쪽으로 보이는 암봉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히네요. 청량사 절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주변 풍경도 너무 아름답고. 청량사 너무 이쁩니다. 옆으로 지금 단풍나무가 있어서 단풍 들 때 오면 또, 가을에는 진짜 너무 이쁠 것 같네요. 네, 입석 주차장 쪽에서 청량사로 오르는 이 구간이 상당히 좀 긴 것 같아요. 근데 여기도 임도길로 엄청 가파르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등산으로 오시면은 산 진입하기 전에 아마 청량사까지 오면서 임도길 경사가 만만치 않습니다.
청량사에서 360m 내려왔고요. 선학정까지는 500m. 계속되는 아마 임도길로 내려가는 것 같아요. 완전 급경사입니다. <laughs> 뒤로 내려가고 있어요. 야, 이거 거의 경사도가 그냥. 네, 아래쪽에 아마 선학정이 있는 주차장입니다. 지금 뭐 주차장 안쪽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갓길에도 지금 주차가 되어 있고요. 선학정에 도착을 했습니다. 잠시 물 한 모금 먹고 좀 휴식 취하고 내려가도록 할게요. 밑으로 좀 계곡도 시원하게 흐릅니다. 네, 선학정에서 내려왔고요. 지금 총 거리는 한 5km 가량 됩니다. 시간은 한 3시간 50분 가량 되고요. 선학정에서 뭐 도로 따라서 한 1km, 1km도 안 되는 것 같아요. 금방 내려오네요. 한 10분, 15분 정도면은 청량폭포 주차장 있는 곳까지 내려옵니다. 저희는 아침에 못 들렸던 청량폭포만 잠시 보고 오늘 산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청량폭포의 또 수려한 경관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곳 청량폭포에서 선학정까지는 0.9km네요. 안내소에서는 한 1km 정도 되고요. 가볍게 지금 청량폭포 밑에서 계곡에 발 한번 담그고 왔습니다. 청량산 산행을 마쳤습니다. 여기는 아침에 출발했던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들머리는 청량폭포에서 시작을 해서 정상인 장인봉을 찍고 하늘다리를 건너서 내려올 때는 청량사 쪽으로 하산을 했고요. 올라가는 길은 처음부터 계속 임도길과 오르막으로 시작을 하고요. 최단거리인 만큼 경사로가 많이 급합니다. 천천히 올라가면은 1시간 한 20분 정도면은 정상에 도착을 할 수가 있고요. 내려올 때는 하늘다리를 건너고 청량사 쪽으로 내려오는 길도 가파르기는 또 마찬가지입니다. 청량사에 도착을 하면은 너무나 아름다운 사찰이 반겨주고요.
또 청량사를 지나 내려오는 선학정까지 내려오는 길도 임도길로 됐는데 무지 가파르기 때문에 여기 오실 때는 필히 스틱이나 무릎 보호대는 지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 이제 백대명산 인증을 했는데요. 이제 집까지 안전하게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또 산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